이야, 내가 얼마 들여서 산 집이냐 이게. 드디어 내 집 마련이라니. 야, 집 깨끗하고 좋구만 이거. 어? 어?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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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, 왜 이래? 와! 와! 어, 여긴 어디야? 여기, 여긴, 여긴, 어? 이상한 바다 한가운데로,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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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. 으아! 아니, 내가 왜 바다 한가운데로 날라온 거야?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이야? 내 집이, 아니, 잠깐. 내 집은 그래도 안전하구만. 아, 아유, 다행이다. 아유, 집까지 잃었으면 정말 난, 어, 울 뻔했어. 아유, 그나저나, 여기 뭐 하는 데야, 여기? 어, 어이, 뭐야? 책이 어디서 날라온 거야, 이게? 어? 공중에서 갑자기 날라왔는데? 뭐라 써져 있는 거야, 이거? 어디 보자.
안녕, 오랜만이지.
오랜만! 누군데? 누군데? 너 누구야? 나와! 어, 다음 장도 있네?
당신은 집에 갇혔습니다. 삼 분마다 바다에 집이 가라앉아요.
에에! 또 시작됐네. 삼 분, 그, 삼 분 타임 어택 젠장! 심지어 또 좀비 바다 아니야, 이것도? 또 다음 장 있잖아, 이거 봐봐.
아참, 좀비 상어도 나타난답니다. 에헤.
에헤는 뭘 에헤시야, 쟤. 이 깜찍한 표정만 지금 쟤. 에이, 좀비 상어, 그럼 그렇지, 쟤. 어? 그러고 보니까 또 타임 어택이 시작됐잖아, 이거. 예. 그러면은 가장 먼저 나무를 캐야 되는데, 그 나무를 캐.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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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캐, 나무. 아, 잠깐, 우리 집인데. 야! 나 집 산 지 얼마 안 됐는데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렇게 부서뜨려. 에이, 눈물을 머금고 내 집을 부숴야 된다니. 어허, 어허, 눈물이 앞을 가린다. 어, 잠깐, 앞이 안 보여, 앞이 안 보여. 어, 어, 아이, 됐다. 이거 나무, 이 그냥 이렇게 된 거야? 날뜰살뜰하게 나무에 있는 걸 다 가지고 갑시다. 예? 나무에 있는 걸 다 가지고 가야지. 이게, 이게 나무가 어느 정도면 될까요? 아, 잠깐, 나무만 캘 때가 아니에요. 또 어디로 올라가야 될지 찾아봐야 됩니다. 어, 그래, 내가 이럴 때를 또 마침 대비했지. 내가 하도 지금 이상한 일이 많이 생겨서 작사를 준비했다 이 말이에요. 어? 이거랑 그 다음에 할 거는 오조조조조조 최대한 식량을 구하는 건데 씨앗이 나와야 되는데 씨앗이 안 나왔네 이게. 어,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. <laughs> 이게 식량은 나중에 생각하자. 그러면은 어, 곡괭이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도끼랑 작업대를 요렇게 놓고 곡괭이를 딱 해가지고 돌을 캐. 돌을 돌을 이용해서 계단 형식으로 집을 만드는 거지 이게. 아이, 좋아. 채굴 개시야, 채굴 개시. 뭐야, 올라왔구만. 음, 여기를 계단으로 삼으면 되겠어요. 그리고 아랫집 가가지고 요 침대 침대도 떼가지고 위쪽으로 가지고 올라갑시다 이게. 냐냐냐냐냐. 자, 여기 침대. 어, 좋아. 이제 일 차적으로 파도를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으, 상자도 중요하지. 상자도 이게. 어, 상자. 상자를 캐야 돼. 상자를. 어, 좋아. 아하. 상자도 벽으로 이용하자. 어! 삼 분이 다 됐어요. 삼 분, 삼 분. 어, 파도가 몰려옵니다. 파도, 파도, 파도. 어, 파도가 밀려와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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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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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. 저 어디까지 잠겼는지 한번 보자. 어디가 잠긴 거야? 어디 보자. 예, 집 앞에까지 잠겨버렸네 이게. 어, 이러면은 상어가 몰려온다고요. 예, 상어, 상어, 상어!
야야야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죄송합니다. 윤자, 후자, 후자, 후자. 오, 상어, 상어. 잡아. 이놈의 상어 자식들. 오, 한 방이야. 우와, 나 자신감 붙었다 이거지. 오, 뿌숑. 오, 뿌숑. 오, 뿌숑. 아래서 내려가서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게 상어를 다 처리해야 돼요 지금. 어? 요 상어가 나중에 큰 골칫거리가 된다니까? 에이, 잠깐만. 그러고 보니까 시간이 또 가고 있었네 이게. 이럴 때가 아니지, 이럴 때가 아니야. 나무, 나무를 좀 더 캐자고요. 주변에 있는 상어는 다 깔끔하게 정리를 했으니까. 자, 여기 이 나무. 오짜. 이제 나무를 다 캐고 나서 또 무엇을 해야 될까냐? 나무 캐고 나면은 위로 올라가가지고 땅을 넓힙시다. 예. 내가 언제까지 좁은 땅에서 살 수는 없잖아. 그리고 이번에는 어, 물이 한 칸밖에 안 가라앉았지만 나중에 가면은 엄청나게 가라앉고 어, 결국 이 집 전체가 가라앉을 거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높게 쌓고 올라간 다음에 위에다가 집을 짓자. 좋아. 후짜 후짜 후짜. 올라가. 야, 이거 왜 안 올라가지냐 이거. 예? 돌 하나 낭비해. 어? 돌 flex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. 어, 자, 이제 어떻게 하냐. 내가 이 낮은 높이에서 만족을 해버리게 되면은 언젠간 또 상어들이 여기까지 닿고 물도 여기까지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에... 하늘 높이 올라가 봅시다. 예. 까짓 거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다 챙겨. 다 챙겨서 최대한 높게 높게 올라가자. 쫙! 오래 버티는 게 목표는 아니지만 한, 하나, 둘, 세 칸 정도 올라가서 나무 목재로다가 어? 가로 세로 구 곱하기 구로다가 이렇게 넓히면 되는 거예요. 아니지. 십팔 곱하기 십팔. 아, 에이, 여러분들 이거 발음 조심하세요. 욕 아니에요. 욕 아니에요. <laughs> 야, 이게 근데 거의 뭔가 이거 아파트 만드는 느낌이 드는데요. <laughs> 아파트 아니야 이거 그냥? 이거 쌓고 올라가다 보면 결국엔 아파트가 되고 어? 아! 떨어졌어 떨어졌어. 또 어떻게 올라가냐 이게. 야, 이러면은 이러면 또 시간 낭비인데 이게 또 시... 올라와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. 호! 야, 이 정도 넓이면은 이제 뛰어다닐 수도 있고 아주 좋은데 이거. 어? 야, 오 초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. 오, 사, 삼, 이제 이제 이제. 자, 그 전에 이 침대 지금 여기다 깔까? 아니야, 물이 얼마나 차는지 보고 여기다 깔지 말지 결정을 합시다. 어? 삼 분이 다 됐어요. 이번엔 어디냐? 이번에는 여긴가? 여기. 어, 상어! 잠깐만, 물이 어디까지 찬지 봐야 돼. 물이 오고 있는데 지금 이게 어 하나 둘 셋 넷 어디까지 차는 거지? 잠깐 잠깐, 예, 혹시 모른다. 불안하다 불안하다. 이거 벽을 쌓, 벽 쌓, 벽 쌓. 이제 됐나 됐나? 어디까지 잠겨? 아, 잠깐, 다행히 여기까지 또 안 잠길 것 같은데 이게. 좋아. 어, 적당히해요, 적당히. 어, 잠깐, 또 삼 분이 시작됐어요. 야, 상어도 지금 다 정리가 안 됐는데. 지 이번에 이번에 잠기면 또 어디까지 잠길지 몰라요. 이게 최대한 오래오래 살아남아 보자고요. 하나 둘 하나 둘 셋.
일단 막아, 일단 막아. 상어가 어디까지 올라올지 몰라. 오! 오, 됐다, 됐다. 상어가 다행히 요 위까지 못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아, 다행이야, 다행이야. 아, 이 상어 겁나 무섭게 생겼네. 좀비 상어. 근데 이거 상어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. 아주 그냥 먹고 싶어가지고 난리를 치는구만. 일로 와봐. 오짜! Come on! 오오오! 우와! 때려, 때려, 때려! 야, 왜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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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! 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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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한 칸 더 올라가, 한 칸 더 올라가. 오! 아, 죽을 뻔했네. 아, 이 분밖에 안 남았는데 이 상어가 더 오면은 진짜 죽을지도 모르겠어요, 이거. 아, 잠깐. 이렇게 나무를 낭비할 시간이 없어요, 이게. 어? 위에 올라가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이, 여덟! 어, 좋아. 그 다음에 아홉, 열. 됐다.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그 다음에 이게 침대를 벼, 바닥에 딱 깔아야 되나, 이게? 어이, 진짜. 허! 아이, 아, 이제 이렇게. 나머지, 남은, 남은 블럭이 없어요. 이제 어떡하지? 남은 시간 일 분 삼십 초 정도밖에 없습니다. 이제 물고기, 물고기가 여기서 저기까지 낚시가 될라나 모르겠네. 이게 짜! 안 잡히네, 짜! 안 잡히네, 안 잡히네. 이거 어떡하냐? 야, 그래. 상어 낚시를 하자. 상어 고기, 삐슝! 야, 어디 갔냐? 냐냐냐냐냐, 뿌슝! 올라와, 일로와, 일로와. 올라가서 나 오늘 상어 고기 한번 먹어보자. 아, 아래 상어가 몇 마리가 있는 거야, 지금? 아니, 왜 이렇게 많이 있는 거야, 상어가? 어, 어, 이제, 이제, 약 삼십 초 정도 남았는데요. 어, 내려가서, 잠깐 내려가면 또 상어한테 맞을 거고, 이게. 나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, 지금! 오늘은 나무를 다 써서 보트도 못 만들어요. 와! 내가 잘못 생각했어요. 그 설계를 잘못했다. 완전히 나의 설계 미스였어. 이건 오늘도 죽는 각이다. 이게, 이게, 이게. 아, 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. 일단 주변에 있는 상어보다 정리를 하는 거야, 이게. 어? 여차하면 도망갈 수 있게 말이죠. 짜! 일로와. 오, 오, 방금 상어 점프했다. 뿌슝! 어! 삼 분이 다 됐습니다. 오! 어딨어, 어딨어? 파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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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! 와! 해일이 몰려옵니다. 잠깐만, 주변에 상어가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났냐 이거? 아니, 상어가 몇 마리야 지금? 아니, 전세계 상어가 다 여기로 집합했네. 아주 그냥 오리고기가 아주 별미야, 별미. 아주 맛있겠네요. 예. 물이 잠깐만 어디까지 차는 거야 이게? 딱 맞게 차나 이게? 딱 맞게 찬다 이게. 또 올라가 올라가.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서 해보자고요. 이게 나무를 캐고 나무를 나무 나무를 나무를 캐 나무를 잃어버린 나무라도 먹는 거에 진짜. 상어가 곧 올라옵니다. 상어가 물 높이에 맞춰서 올라온다고. 나무 하나 먹었어. 나무 하나 먹었어. 이거는 방법이 있어요. 이것도 먹어버린다면, 이것도 마지막 하나만 먹는다면 이야기가 달라지지. 좋아. 아, 아 물에 빠졌어. 물에 빠졌어. 어, 어, 이게, 이게, 이게 어떡하지? 이제 이게 일단 싸, 일단 싸. 아, 좋아. 이 정도면은 상어도 못 오겠죠? 아, 아, 다행이네 이게.
이야! 뿌슝! 어? 한 마리 잡았다. 아니, 작살이 부서졌는데 이게? 어이, 그나저나 상어들이 해일에 몰려서 못 올라오고 있는데 얘네도 떠밀려간다. 이대로라면 생존 성공! 저 어떻게 올라왔니? 아직 절 못 본 것 같죠? 어, 어, 못 봤어, 못 봤어. <laughs> 아직 그 식별 구역 안에 있어. 상어는 눈이 나쁘죠. 예, 쟤는 거기다 좀비 상어니까 눈이 나빠. 아이, 다행이네. 쟤도 올라왔네. 이게 한두 마리씩 슬슬 올라오네. 이게 뭐 주변에 상어가 올 생각을 안 하는데요. 오! 아래 내려가서 그러면은 먹어줘. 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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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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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, 우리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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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예, 어, 예, 아니, 아니, 어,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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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살았다. 아니, 저 어떻게 올라왔냐, 쟤, 쟤, 쟤. 점점 올라온다. 점점 올라온다. 올라오지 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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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, 팔 짧아서 안 닿네, 이게. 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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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 오늘 싹스피를 먹어버릴까, 그냥, 어. 일로 와. 내려와. 너 덤벼, 덤벼. 어? 이판 사판이다. 오리발 맛 좀 봐라, 이놈아. 어, 닭발킥! 이것도 보실래요?